안녕하세요. 명품 바위솔 꽃바람TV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금손엄니가 오늘도 영상을 또 찍어보는데요. 판매 영상 찍기 전에 오늘은 바위솔 물관리에 대해서 잠깐 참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절별로 바위솔 물주기는 다른데요. 제가 계절별로 꾸준히 영상을 올리니까 이제 봄철에는 또 자세하게 영상 올려드리고요. 이렇게 겨울철에 물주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 물을 주셔야 됩니다. 겨울철이라고 해서 얼어 죽을까봐 물도 안 주고 겨울 내내 쫄쫄 굶기고 키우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초보자님들 바위솔은 물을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물을 좋아한다고 해서 맨날 물을 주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계절별로 물주기는 달라요. 근데 겨울철 물주기는 어떻게 주냐? 한낮에 기온이 올라갔을 때 12시에서 2시쯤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영하권일 땐 주지 마시고요. 영상권일 때 낮에 온도가 영상권이고, 그리고 새벽이나 아침 기온이 내려갈 때는 보통 한 1, 2도 정도 내려갈 때 있을 거예요. 그때는 낮에 주셔도 됩니다. 제가 그렇게 해보고 있는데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영하 한 1, 2도 정도 떨어질 때는 한낮에는 영상권이기 때문에 영상 한 거의 5도, 10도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물을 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영하권 뭐 3도, 5도 그 정도 올라갈 때는 가능한 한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눈이나 비가 자주 오는 지역은 눈이나 비를 맞고 그렇게 아이들이 크기 때문에 굳이 물을 안 주셔도 됩니다. 근데 최소 열흘에서 보름 안에 물도 안 주고 비도 안 오고 눈도 안 오고 그럴 때는 애들 굶어 죽습니다. 삘삘 말라서 말라 죽어요. 그래서 바위솔 겨울철 물관리는 날씨가 따뜻할 때 영상 날씨일 때는 낮 시간에 물을 한 번씩 최소 열흘에서 보름 사이에 한 번 정도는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날씨가 따뜻하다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겨울철에도 바위솔은 물을 주셔야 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영상 날씨일 때 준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꽁꽁 얼었을 때 물 주면 안 돼요. 초보자님들 참고하시고요. 또 봄철 때 물주기는 영상 찍을 때마다 금손엄니가 참고 말씀드리니까 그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참고 말씀드리면 이제 노숙 말고 하우스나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물주기를 잘 조정하셔야 됩니다. 하우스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주셔도 되지만 아파트는 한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에서는 한쪽 면으로만 햇볕이 투하가 되고 통풍도 한쪽 면으로만 통풍이 되기 때문에 물이 빨리 안 마릅니다. 그래서 아파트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봐가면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파트는 너무 자주 주게 되면 아무래도 따뜻하다 보니까 웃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예쁘게 안 나와요. 물주기에 따라서 바위솔은 색깔도 예쁘게 나오는 것도 달라지고 기온 차이에 따라서도 색깔 예쁘게 나오는 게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물주기는 조정하시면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안도라 바위솔이에요. 제가 안도라 바위솔 여러 번 영상에 내보냈는데 그 아이하고 또 얼굴 모습이 전혀 다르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안도라 바위솔 최신상 바위솔 모습입니다. 어미가 자구들을 겁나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키워내느라고 힘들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 아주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안도라 바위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1월 초순 모습인데요. 또 봄철 모습과 또 2월달 되면은 그때하고는 또 기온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물 준 지 일주일 됐는데 물을 흡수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제 수분이 땅속에 있는 수분이 마르게 되면은 아이들 색감은 좀 더 화사하게 또 변신을 합니다. 안도라 바위솔 키우시면서 참고하시라고 영상 담아드리고 있고요. 예쁜 모습 보시면서 기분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안도라 바위솔 모주밭 영상이었습니다. 판매 영상을 안 잊어먹으면 조금 이따 찍어볼게요. 안도라 바위솔이었고요. 다음 아이는 파스텔 바위솔 모습입니다. 파스텔 바위솔. 브론즈 파스텔은 따로 있고요. 브론즈 파스텔은 얼굴이 굉장히 작죠. 그런데 이 아이는 그냥 파스텔이에요. 지금 새롭게 키워내고 있는데 지금 어디선가 크고 있는데 아직 선별을 못하고 있네요. 파스텔 바위솔, 이 아이도 색상 여러 번 바뀌게 됩니다. 이 모습은 보조밭에서 크고 있는 모습인데요. 물 주고 나서 물을 흡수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파스텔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페인몬스터 로즈 바위솔 모습이네요. 페인몬스터 로즈 어미 모체 얼굴 모습입니다. 아이들 키우다 보면은 요 얼굴도 나왔다가 또 요렇게 바뀝니다. 요게 최종적으로 모습이 바뀌는 얼굴인데 제가 키워보니까 자구를 달 때도 처음부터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 자구는 이렇게 나올 때도 있답니다. 얘는 <laughs> 뭐라고 사람으로 치자면 이란성 쌍둥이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생얼도 나왔고 이렇게 완성체가 된 꼬불꼬불한 얼굴, 이렇게 지금 두 아이를 이렇게 매달고 성장하고 있는 페인몬스터 로즈 바위솔입니다. 근데 키우다 보면 이제 얘가 언제 또 이렇게 바뀔지 몰라요. 요 모습으로 바뀌었다가 또 요렇게 바뀌기도 하더라고요. 키우다 보면 아주 색깔 예쁘게 변신하고 있는 페인몬스터 로즈 바위솔. 자구는 많이 안 달지만 아주 독특하게 성장을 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페인몬스터 로즈 이렇게 생얼로 됐다가 또 성장하다 보면 이렇게 바뀌기도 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요. 이건 지금 자구거든요. 얘는 엄마고. 근데 하나는 이렇게 달고 하나는 이렇게 달았습니다. 키우시면서 예쁜 모습 보시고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금손엄니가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 잠깐 영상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페인몬스터 로즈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레골라스 바위솔이네요. 레골라스 아주 색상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미 모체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확실히 넓은 공간에 식재를 해놓으면 아이들이 좀 더 자구도 잘 달고 예쁘게 크는 것 같습니다. 식재할 때는 작은 화분보다는 큰 화분에 항아리 뚜껑 같은 데다 식재해 놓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산마사가 있으신 분들은 산마사를 좀 많이 넣고 식재하면 아이들이 좀 더 예쁘게 자구도 잘 달고 잘 성장을 한다는 거 참고 말씀드립니다. 레골라스 바위솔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모습이고요. 판매 영상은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계절별로 색깔이 여러 번 바뀌는 레골라스 신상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치즈 뚜엣 바위솔 모습입니다. 치즈 뚜엣. 이 아이도 나온 지는 수년이 됐는데 지금 아직도 모주밭에서 이렇게 번식 중입니다. 거의 한 2년 이상 돼가니까 이렇게 군락을 이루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치즈 뚜엣은 노랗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영상 찍고 나서는 이제 자구 분리해서 아이들 좀 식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모주밭에서 키워놨더니 이제 드디어 분지가 이루어져서 얼굴수가 늘어났네요. 치즈 뚜엣 겨울 날려고 이렇게 하엽으로 몸을 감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치즈 뚜엣 바위솔이고요. 이 아이는 이제 번식해서 그때 성장시키면 그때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뚜엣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네미바이솔 모습입니다. 네미바이솔 대박 군락을 이루고 있는 네미바이솔 모습입니다. 완전 눌러달라가 났습니다. 자구도 안 따고 내버려뒀더니 그냥 지 혼자 제사상을 만난 듯 이렇게 군락을 이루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미바이솔, 이 아이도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봄철에는 또 찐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예쁜 아이가 되겠고요. 판매 상품은 따로 있습니다. 모주밭에서 군락을 이루고 있는 네미바이솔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판매 영상 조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첫 번째 아이 와인장미 바위솔 모습입니다. 꽃바람의 인기 상품 와인장미 바위솔. 이렇게 노숙하다가 하우스에 넣어놨더니 이렇게 얼굴이 커졌습니다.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와인장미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아주 와인색으로 예쁘게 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10cm 화분 한 포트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인장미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안도라 바위솔입니다. 안도라 바위솔 10cm 화분 한 포트 15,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안도라 바위솔 아주 예쁜 모습 볼 수 있는 최신상 바위솔인데요. 자구는 2둥이, 3둥이 그 정도 달려 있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안도라, 이 아이는 혼자 하나 딸랑 달린 애기도 있네요. 색깔 예쁘게 변신하고 있는 안도라 바위솔, 이 아이는 노숙하다가 안으로 들여놨습니다. 그랬더니 색깔이 또 달라지고 있습니다. 한 포트 15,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이 5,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도라 바위솔 10cm 15,000원짜리 10,000원 6, 8포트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도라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레드 드래곤 바위솔입니다. 대박 얼큰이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구는 1두, 1두도 달려있고 생얼도 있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레드 드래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드래곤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하베더보이 바이솔입니다. 하베더보이 한 포트 5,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자구 많은 애기는 이렇게 5포트 나갑니다. 이제 이 아이가 품절되면 이렇게 남아있는 아이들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베더보이 색깔 아주 예쁘게 나와주는 핑크빛으로 예쁘게 나와주는 하베더보이 바위솔 노숙시켜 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구 많은 애기는 5포트 남아있네요. 한 포트 5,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5포트 품절되면 이 아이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베더보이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터더 헤이스트 바위솔 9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구 많은 아이로 선별해 놨는데요. 노숙시켜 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터더 헤이스트 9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더 헤이스트였고요. 다음 아이는 네미 바이솔이에요. 네미 바위솔 완전 묵둥이 작년 겨울 월동 맞춰 놓은 모습인데요. 이렇게 하엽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우스에 넣어놨더니 이렇게 이쁘게 또 변신을 하고 있네요. 자구는 겁나게 많습니다. 자, 큰 분으로 바꿔서 대품을 만들어야 되는 사이즈로 변신을 했습니다. 레미 바위솔 10cm 화분 묵둥이 봄철에 15,000원씩 나갔었죠. 이 아이 5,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레미 바위솔 묵둥이 바이솔이 되겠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애들도 있고 자구가 이렇게 너네 집으로 다 들어가 있어. <laughs> 잘 떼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분으로 바꿔서 키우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구는 봄철에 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미 바위솔 15,000원짜리 묵둥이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레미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핑크가시 바이솔입니다. 핑크가시 색깔이 갈수록 예뻐지고 있습니다. 기온이 내려갈수록 예뻐지고 있는 핑크가시 바위솔 뾰족뾰족하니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10cm 화분이고요. 묵둥입니다. 한 포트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가시 바위솔 이제 봄철에는 좀 더 화사한 핑크색으로 변신을 합니다. 핑크가시 한 포트 8,000원이고요.
다음 아이는 헬렌 바위솔, 오늘은 묵둥이 영상입니다. 헬렌 바위솔 10cm 화분에 꽉 차 있습니다. 자구 겁나게 많이 달려 있는데요. 자구는 봄철에 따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색깔 아주 예쁘게 핑크빛과 초콜릿색이 어우러져서 예쁘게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하엽들이 많죠. 겨울 날려고 이렇게 감싸고 있는 모습인데 웬만하면 겨울철에는 그냥 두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느라고 이렇게 조금 떼내고 있는데 떼내면은 아주 예쁜 모습으로 돼요. 근데 겨울에는 이렇게 하엽으로 감싸고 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구를 하엽을 제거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는데 가능한 한 노숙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그냥 하엽으로 감싸게 해놓고 키우시는 게 더 좋습니다. 헬렌 바위솔 묵둥이입니다. 완전 묵둥이, 작년에 겨울 월동 맞춰놓은 묵둥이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2만원인데요. 오늘도 5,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렌 바위솔 묵둥이 한 포트 2만원짜리 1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구 많은 아이로 선별하도록 할게요. 헬렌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킬러 바위솔입니다. 킬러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킬러 바위솔 아주 예쁘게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도 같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밖에서 노숙하면서 묵은둥이가 되면은 또 이런 모습으로도 바뀌기도 합니다. 얘는 1년생. 킬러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킬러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라운드 미드나잇 바위솔입니다. 10cm 화분, 오늘은 얼큰이로 선별해서 내보냅니다. 라운드 미드나잇, 여름에도 색을 잃어버리지 않는 아주 명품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라운드 미드나잇, 이렇게 큰 아이들로만 선별했는데요. 이렇게 석부작 하실 분들이나 생얼로 이렇게 얼큰이로 키우실 분들은 오늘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10cm 화분이고요. 한 포트 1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미드나잇 10cm 화분 한 포트 15,000원입니다. 네, 오늘도 Y 5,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미드나잇 15,000원짜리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둘, 넷, 다섯, 여덟 포트, 얼큰이로 8포트 오늘 내보내도록 할게요. 15,000원짜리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미드나잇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마샬 바위솔입니다. 마샬 바위솔, 추워질수록 예뻐지고 있는 마샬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15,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자구를 전반적으로 잘 다는 아이인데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이 정도 달아요. 조금 다는 애기들은 뭐 이렇게 5둥이 달 때도 있고 4둥이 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자구 많은 아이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샬 바위솔 한 포트 15,000원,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마샬 바위솔 한 포트 15,000원 10cm 화분입니다. 마샬 바위솔이었고요. 다음 아이는 루비 하트 바위솔이네요. 오랜만에 촬영하죠. 루비 하트, 이렇게 색깔 예쁘게 변신하는 모습입니다. 루비 하트 바위솔 10cm 화분에 꽉 차 있습니다. 한 포트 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비 하트, 루비색으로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루비 하트 10cm 화분 한 포트 8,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는 골드 바위솔입니다. 인기 많은 골드 바위솔, 추워질수록 색깔이 더 예뻐지고 있습니다. 노란빛, 그린빛, 붉은빛 세 가지 색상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내년 봄철에는 전체가 골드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골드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15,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자구는 2둥 이상 달린 아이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둥이, 3둥이 그 정도 달려 있습니다. 골드 바위솔 한 포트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바위솔이었고요. 다음 아이는 로턴드 바위솔입니다. 로턴드 바위솔 10cm 화분에 꽉 차 있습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둥이라 자구가 많아요. 색깔 아주 예쁘게 변신하고 있는 로턴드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10cm 화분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보다 아주 예쁘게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로턴드 바위솔이었고요. 다음 아이는 누굴까요? 핑크로렌 바위솔입니다. 핑크로렌 바위솔 북둥이라 짱짱합니다. 한 포트 8,000원 10cm 화분에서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핑크 로렌 10cm 화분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한 포트 8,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오늘 10포트 한정으로 2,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트 6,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0원짜리 6,000원. 핑크 로렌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마모레이튬 바이솔이네요. 마모레이튬 10cm 화분 한 포트 6,000원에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1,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모레이튬 10cm 화분 한 포트 6,000원짜리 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모레이튬 바이솔 아주 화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모레이튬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폴리스 바이솔, 폴리스 바이솔입니다. 폴리스 바이솔 10cm 화분에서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겨울철이 되니까 아주 찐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신상 바이솔입니다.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폴리스 바이솔 10cm 화분 만원짜리 오늘도 8,000원에 나갑니다. 폴리스 바이솔 만원짜리 8,000원 아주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폴리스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피토니 바이솔입니다. 피토니 바이솔 10cm 화분 묵둥입니다. 한 포트 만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피토니 바이솔 10cm 화분 묵둥이 한 포트 만원. 오늘 요 아이는 2,000원 할인 들어갈게요. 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cm 화분입니다. 묵둥이 한 포트 만원짜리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구 많은 아이로 선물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토니 바이솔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이 아이도 신상입니다. 피토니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크레스타 바이솔 최신상입니다. 크레스타 바이솔 겨울날라고 이렇게 하엽으로 몸을 감싸고 있는 모습인데요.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는 최신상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한 포트 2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크레스타 바이솔 10cm 화분이고요. 한 포트 20,000원. 오늘 이 아이도 5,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포트 한정입니다. 20,000원짜리 15,000원 크레스타 바이솔 자구 많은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화사하게 물이 드는 예쁜 아이가 되겠고요. 이제 봄철에는 더 멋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크레스타 한 포트 20,000원, 5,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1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스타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토네이도 바이솔입니다. 토네이도도 이렇게 겨울을 날려고 하엽으로 몸을 감싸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주 초록색과 붉은 빛이 어우러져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네이도 얼큰이 바위솔인데요. 자구를 워낙 많이 달아요. 그래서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봄철에 자구 떼서 식재하시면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토네이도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묵둥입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토네이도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퍼플뷰티 바위솔입니다. 퍼플뷰티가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습니다. 버글버글 달았어요. 한 포트 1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퍼플뷰티 10cm 화분. 얘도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 겨울철에는 이렇게 살짝 꽃자주색으로도 물이 듭니다. 자구는 봄철에 따서 식재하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더 좋습니다. 집이 좁아가지고 아이들이 옹기종기 그렇게 크고 있습니다. 퍼플뷰티 바위솔 보랏빛으로 동글동글하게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퍼플뷰티 바위솔 10cm에 꽉 차 있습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퍼플뷰티 바위솔이었고요. 다음 아이는 루즈 바위솔 완전 묵둥이입니다. 작년 겨울 마치고 이렇게 묵은둥이가 돼버렸습니다. 10cm 화분이 터지려고 합니다. 하엽으로 봄을 감싸고 있는데요. 자구도 겁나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로즈 바위솔 완전 묵둥이 한 포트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에 판매하는 상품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할게요. 묵둥이 루즈 바위솔 색감 기가 막히게 예쁘죠. 루즈 바위솔 묵은둥이 10cm 화분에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 포트 8,000원에 나갑니다. 루즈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무늬연꽃 바위솔, 무늬연꽃 바위솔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겨울 날려고 이렇게 하엽으로 감싸고 있어도 예쁘게 색깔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무늬연꽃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무늬연꽃 바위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늬연꽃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버지니아 바위솔 9cm 화분입니다. 버지니아 이렇게 단련 중인 버지니아 바위솔입니다. 한 포트 5,000원 9cm 화분에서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 바위솔 4둥이 5둥이 가지각색입니다. 버지니아 바위솔 한 포트 5,000원 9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 바위솔이었고요.
네, 오늘 마지막 아이 레인보우 바위솔입니다. 레인보우 바위솔 대박 묵둥입니다. 15cm에 꽉 차 있는데요. 어미물을 작년에 여러 개 심어놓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작년 겨울 월동 맞춰놓은 레인보우 바위솔 15cm 대품, 자구가 많아서 한 포트만 하셔도 예쁘게 멋진 작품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봄철에 자구 따서 하시면 얼굴 커질 거고요. 하엽으로 감싸고 있는 모습이네요. 색깔 아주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바위솔 10cm가 아니라 15cm 대품 2만원짜리 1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2만원짜리 15,000원 레인보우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색깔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묵은둥이라 짱짱합니다. 2만원짜리 15,000원입니다. 레인보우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금손엄니 오늘도 많이 바쁘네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시간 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바위솔이었고요. 주문을 원하실 때는 상품명과 주소 성함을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금손엄니가 문자 확인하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꾹꾹 눌러주시고요. 혹시 농장에 방문을 원하실 때는 전화로 예약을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주말에는 겨울철에는 쉬는 날이 많아서 꼭 연락을 하고 약속을 잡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헛걸음하지 않고 방문을 하실 수가 있답니다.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금손엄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